안녕하세요. 노랑반 신현정입니다. 이 시간에는 인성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. 하워드 가드너 교수의 다중지능 이론이라고 들어보셨어요? 거기에도 대인관계가 지능에 포함되어 있어요. 저도 그 책을 읽으면서 되게 의아해했었는데, 어, 아빠의 인성교육이라고 책을 쓴 김범준 작가는 인성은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살기 위해 변화하는 능력이라고 말했어요. 그럼 인성, 인성은 뭘까요? 어, 인성은 사람의 성품이에요. 인성은, 인성이 만들어지는 건 성격 형성의 기반이 되는 아동 때 경험이 되게 중요하다고 해요. 그 경험이 신경구조에 남아서 만들어진다고 해요. 인성은 학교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가정에서 키워야 하는 능력이라고 합니다. 즉, 부모가 가정에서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의 인성이 달라진다고 해요. 그럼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? 음, 아주 쉬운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. 음, 인사하기? 물론 엄마와 아빠에게 너무 요즘에는 가족관계가 너무 굉장히 좀 가깝다 보니까 되게 친구처럼 지내긴 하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냥 부모님에게 아침에 일어날 수 있는 기본적인 인사, 그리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다녀왔을 때 다녀왔습니다 할 수 있는 인사, 밥을 먹었을 때 잘 먹겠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인사, 그런 것들을 크진 않지만 실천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사과하기. 물론 아이들에게 친구 관계에서 사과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집에서 또 어른의 모습 중에서도 아이에게 또 사과해야 될 일이 생기거나 또한 누구에게든 사과하는 모습을 부모가 보여주면 그 아이는 분명히 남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할 수 있는 아이로 자랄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또 다른 게 뭐가 있을까요? 음, 집에서나 어디서나 자기가 놀았던 장난감들을 정리하는 것들. 그거는 자기가 한 것에 대한 책임일 수 있겠죠. 그럼 또 다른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? 음, 친구에게 양보하기? 그리고 다른 사람의 입장, 입장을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을, 그런 것들을 배려라고 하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배울 수가 있어요. 음, 그리고 화장실에서도 뭐 줄을 서서 어디 가서든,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있는 밥을 같이 먹어야 되는 식당에서 뛰어다니지 않고 조용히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것도 다른 사람을 위한 배려라고 하겠죠. 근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하면서 그게 엄마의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다르게 하면은 사실 그 아이에게 그런 좋은 성격을 만들어줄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일관적으로 엄마가 기분이 좋거나 나쁘거나 지켜야 될 것들은 서로가 지키면 그 아이에게 좀 더 안정적이고 좀, 어, 또 차분한 성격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. 음, 늘 아이들에게 감정을 감정으로 전달하면 그 아이들은 엄마가 화났을 때의 감정은 자기를 미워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 감정을 전달하는 건 참 중요하더라고요. 그랬을 때는 엄마가 몸이 안 좋을 땐 그 아이에게 엄마가 오늘 몸이 좀 아파, 몸이 좀 힘들어라고 말씀해 주시면 그 아이가 엄마를 더 많이 이해하고 또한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아이로 자랄 수 있지 않을까요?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